자, 로얄 챔피언도 넣고요. 오, 로챔에다가 힐러를? 자, 로일입니다. 로일 이즈케이. 자, 이제 시작했습니다. 어, 에이치투 패밀리 퀸케이가 먼저 들어오네요. 조합은 드래곤과 드래곤 라이더 드드라 조합이고요. 자, 지금 열두 시 쪽에 바바킹, 어, 비트킹하고 어, 얼음퀸, 아이스퀸 들어갔어요. 그리고 멀티방을 뚫어놨고, 자, 지금 열 시, 아홉 시 방향으로 드드라가 진행이 됩니다. 근데 홀이 저 먼치에 있는데, 저 먼치 있는데 돌풍선을 사용합니다. 어허, 자, 바바킹 스킬 쓰고, 근데 아처퀸 저기 왜 있냐? 아처퀸 바바킹 뒤를 따라가야 되는데 지금 저기 벽을 치고 있어요, 멍청한. 자, 센터 쪽 일단 멀티 올리고, 오, 돌풍선이 근데 홀까지 잘 왔어. 홀 한번 저 방출기랑 워든 석상 다 얼리고 분노 깔아야 돼. 그치 그치 그치. 분노 깔아. 그치. 한 번 더 올려. 오, 돌풍선으로 저렇게 홀을 잡아낼 수 있다면 비행선을 쓰는 것보다 돌풍선을 쓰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로얄 챔피언 세 시 쪽에 넣고 진행합니다. 아이스 마법 한 개 남아있어요. 자, 투석기 올리고, 오, 완파가 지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아, 해골 트랩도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 자, 엄청 많이 나왔어요, 해골 트랩. 일단 라시가 원빵을 하고 있고요. 자, 로얄 챔피언은 계속 지금 어? <laughs> 어, 창을 던질락 말락 지금 약간 던질까 말까 춤인가요? 이거 뭐야 이거. 자, 지금 일단 스킬 쓰고, 자, 워든 석상 제거됐고, 자, 마법사워랑 폭탄타워 제거되면서 이거 이제 완파네 이거는. 자, 퀸케이 선수 에이치 패밀리, 야, 완파를 들고 옵니다. 자, 워일로 열두 시 쪽 정리하고, 어, 벽을 열은 쪽으로 당연히 페슈업이 들어가겠죠. 이번에도 골렘 한 마리 뽑아왔어. 아까도 제가 그 팀 엘리베이터 중계할 때 어, 골렘 한 마리 요즘에 쓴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스타드라도 골렘 한 마리 뽑아왔어. 골렘 한 마리 뽑아가는 게 더 낫나봐. 페슈업 쓰시는 분들 이거 어, 참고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골렘 페카 이제 들어가고, 바바킹 시우는 세 시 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벌룬 넣고 멀티방어 들어가요. 점프가 하나밖에 없어 근데. 자, 월부로 뚫어주네. 야, 월부로 뚫어 제끼고 어, 분노 깔아서 어, 진행하겠네요. 이제 무적, 무적! 어, 무적 썼어, 무적 썼어. 자, 무적 썼고요. 역시 바바킹 야크 붙어 있으니까 너무 좋다. 법사가 저기, 저기 벽이 원래 막힌 곳인데, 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아처퀸이 홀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아처퀸이. 자, 잡아줬고요. 자, 페카한테 힐러가 역시나 붙어있으니까 페카가 죽을 생각이 없어. 골렘은 지금 터져, 골렘 터져, 터진 거 맞아, 저거? 잘 안 빈다. 저게 지금 새끼 골렘인지 큰 골렘인지 새끼 골렘 같죠? 근데 새끼 골렘 같고요. 자, 퀸한테 힐러가 붙은 상황에서 페카가 벽을 치고 들어갑니다. 자, 로얄 챔피언은 열 시 쪽에 투입이 됐고요. 어, 아처퀸 잡아내고 멀티방까지 왔어. 야, 퀸워커스도 역시 스타드라가 음, 잘하네요. 어, 완판을 들고 올 걸로 보입니다. 어, 스미탕, 심탕, 뭐 스미탕이 아니고 심탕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Follow thank you bro. 외국인인지 한국인인지 알 수가 없어. 어, 트위치는. 자, 어쨌든 지금 병력이 다 살아있네. 야, 아이스 마법, 독마법 그냥 세레모니 형식으로 써주고, 야, 영웅 네 마리가 다 살아있습니다. 역시 스타드라 공격이었습니다. 자, 이제 파이어 선수가 어, 슈퍼마녀 전략을 들고 왔습니다. 슈퍼마녀. 지금 열한 시 쪽에 퀸 투입됐죠? 오, 슈퍼마녀인데 워일이 아니고 퀸일이야. 근데 퀸아, 잠깐만. 퀸 내려보, 아, 저 들어가는 거 맞아? 자, 퀸이 들어갔어. 아, 들어가는 거가 좋은데 저기 싱글 있거든요? 홀 뒤에. 저 어떻게 감당하려고? 월부가 있긴 한데. 자, 일단 홀을 잡아내고 있는 퀸. 자, 과연 어떻게 이걸 파이어 선수가 대처를 할지. 어, 싱글, 어, 어, 걸렸어. 어떡할 거야? 월부 뚫었어. 어, 뚫었어. 얼려주고. 또 뚫어? 안 뚫어? 자, 워든 놓고 그냥 지나갑니다. 어, 그냥 가네. 그냥 도망가네, 그냥. 이게 더러워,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고, 더러워서 피하는 거죠. 여러분들, 그쵸? 힐러가 걸렸지만 괜찮아. 아마 저기 점프를 약간 퀸도 넘어갈 수 있게끔 깔아주지 않을까 싶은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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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힐러 다 넘어가 버렸고, 아, 퀸 죽겠다. 어, 안 되는데, 지금. 지금 에이치디 패밀리 지금, 어, 지금 투표하신 분들이 있는데, 아, 퀸이 죽고 합니다. 슈퍼마녀인데 퀸 이렇게 일찍 죽었다? 뭐겠습니까? 절대 완파 안 납니다. 이거 시간도 안 돼, 이거. 일단 이거는 무조건 퍼센트 올려야 돼, 퍼센트. 이번 공격은 아마 완파는 힘들어요. 자, 팔십육 퍼센트로 파이어 선수 공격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 퀸힐 라벌, 어, 가쿠 선수가 퀸힐 라벌을 갖고 왔습니다. 자, 가쿠 선수가 여기서 삼 별을 갖고 오면은, 어, 어? 에이치디 패밀리 지금 왜 별 개수가 이거 이상한데, 이거? 에이치디 패밀리 완파한 거 아닙니까? 왜 사 별로 돼 있어? 이상하네. 오 별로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어쨌든 여기서 가쿠가 완파를 갖고 오면은 역전할 수 있습니다.
자, 검콩 체크 좋구요. 월부 네 개나 들고 왔어. 엄청 많이 들고 왔어. 자, 홀방으로 들어가겠죠? 자, 벽을 뚫어주고 들어갑니다. 당연히 저기 사이드 쪽에 바바킹 또 바로 들어갈까요? 위쪽에. 뭐 바로 홀 쪽으로 갈 것 같긴 한데 홀 한번 얼려주고 아니면 투명 깔아주고 분노 깔아주고 홀을 잡아낼 것 같습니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마이 폴리머. 어, thank you bro. Follow thank you. 어? 팔로우 뜨는데도 로딩 마크가 뜨는데요? 뭐지? 자, 싱글 올리고 자, 아처킹 분노 이어야 됩니다. 아처킹 분노. 바바킹 이제 투입이 됐고요. 어, 멀티방 뚫어줍니다. 자, 싱글 한번 더 올리고 분노 깔아줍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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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퀸 살았어. 자, 퀸 살아났는데 바바킹이 지금 바바킹이 안으로 안 들어갔죠? 어, 바깥쪽으로 셉니다. 자, 센터 쪽 벽은 열었어. 일단 퀸 스킬 쓰고요. 어, 클랜성 제거하고 있습니다. 또 분노 써, 또 써, 또 써야 돼. 또 분노 또. 분노 또 쓰고요. 진행합니다. 자, 로챔이 지금 바바킹 대신 들어가서 멀티를 잡아주고 죽겠네요. 아, 바바킹이 저렇게 돌면은 난감한데? 아처킹까지 잡아야 되는데? 아처킹이 아처킹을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분노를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이고! 오, 못 잡았다! 아하, 아처퀸을 못 잡고 맙니다. 자, 바바킹만 들어갔으면 이게 완파일 텐데 바바킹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아처퀸도 제거 못하고 지금 모든 석상도 정리 못했습니다. 분노 하나, 하나만 남아있는 상황. 벌룬이 많긴 한데, 어, 많긴 한데, 어, 많다? 많긴 하다. 아, 독수리 타워에 벌룬 다 죽었다. 자, 하지만 돌풍선에서 분명히 뭔가 있을 거야. 워든이 죽었어, 근데. 자, 공중 해골 트랩 쏟아져 나옵니다. 어이구, 너무 많다. 자, 아울도 죽어버렸고요. 분노를 깔고, 어, 터트리고 워든 석상을 잡아줍니다, 일단. 자, 인드가 나와서 일단은, 오, 퀸은 잡았어. 자, 퀸은 잡았고, 해골 트랩 어그로, 바바킹 어그로. 어, 그, 자, 남은 시간 칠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자, 클랜성 제거되면서 완파 들고 옵니다. 야, 각후. 자, 진무 선수가 왔습니다. 진무 선수. 자, 진무 선수는 오늘 여기서 이제, 어, 한개차로 지금 뒤지고 있기 때문에 완파가 필요한데요. 이김무가 돼야 됩니다. 진무가 아니고. 자, 여섯 시 쪽으로 퀸을 내려갑니다. 이것도 페슈법이네, 페슈법. 퀸일 페슈법. 자, 길 정리가 깔끔, 깔끔하게 됐네요. 이제 그냥 다 때려놓고 들어가야 돼. 바바킹 당연히 아홉 시 쪽에서 열두 시 쪽으로 보내줄 것 같고, 역시나 들어갔고요. 페카 이제 얼굴 몸빵 되면서 슈법도 다 투입이 될 겁니다. 자, 들어갑니다. 워든도 넣어주고요. 통나무 발사기. 야, 홀 반대. 홀 반대 통나무 발사기 나옵니다.
자, 통나무 발사에 계속 통나무를 굴려주면서, 자, 벽을 뚫어주고 있고요. 멀티 제거하고 싱글 올려주면서 진행하는데, 지금 싱글 인페르노 타워방을 정리할 바바킹이 안으로 들어간 것 같죠? 자, 벽을 쳐버리고 바깥쪽으로 빠졌어. 자, 하지만 홀방도 뚫었고 아처퀸이 홀 잡아주면 뭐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자, 아처퀸이 홀을 딱 잡아주고 있고, 어, 페카랑 이제 바바킹은 사이드 쪽으로 나가요. 로얄 챔피언을 빨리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아처퀸 스킬 빠지겠다. 스킬 써라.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스킬 썼는데 죽고 맙니다. 아이, 진무야. 아, 니가 눌러야지. 영상을 내가 직접 눌러야 되는 것처럼 재생을 니가 눌러야지, 퀸 스킬을. 아, 자동으로 빠져가지고, 아, 자동으로 빠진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일단 죽었어요. 하지만 로챔이 투석기를 제거하고, 어, 멀티를 스킬 써서 어, 잡아내면은, 어, 저, 저 아이스 뭐냐 저거 약간, 어? 화장실 갔다가 약간 뒷정리가 안 된 듯한. 자, 어쨌든 어, 멀티 잡아내고 스킬 쓰면서 대포도 잡아주겠네요. 야, 역시 진무 선수, 어, 이김무네요, 이김무. 자, 점프 하나 남았네. 야, 마법 하나 안 썼는데도 완파를 들고 옵니다. 자, 다시 동점을 만들어주는 에이치티 패밀리. 자, 아직 몰라요. 퀸워커스가 뭐 앞서고 있다지만 언제든지 뒤집을 수 있습니다. 어, 이건 또 무슨 조합입니까? 자, 이런 중요한 시기에 이런 전략의 설계가 나왔다는 겁니까, 지금? 어? 물론 멀티가 모여있고 싱글이 하나 있고, 오, 라박인데요, 라박. 과연 라박 성공할 수 있을지. 자, 비행선으로 일단 홀 잡으러 가는데, 어, 홀에 딱 붙이는 거 보니까 뭐 예티 나오겠네. 야, 분노 안 까냐 근데? 그냥 도둑 고블린인가? 그냥 도둑 고블린인 것 같네요. 오! 자, 홀 제거됐습니다. 다행히 홀 제거됐고요. 자, 미니언 투입해서 헤드헌터 유인합니다. 자, 어떡할 거야? 빨리 해. 시간 간다. 자, 벌룬도 투입하고 헤드헌터를 바로 때릴 수 있는 그 구간으로 퀸을 넣어줬죠. 어, 이렇게 하려고 이제 유도를 해준 것 같습니다. 이제 라바 잡아주고, 어, 벽을 뚫어가지고 점프도 있어. 점프. 점프도 있네. 야, 점프가 있는, 야, 소름이다 저거. 멀티 두 개 있는 방 다 정리하겠다는 거네요. 지금 보니까 아마 세시 쪽으로 로챔도 같이 투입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근데 아처퀸이 내려가야 되는데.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자, 얼굴 몸빵 대고 바바킹 들어갑니다. 이제 점프, 어, 깔고요. 아이스 골렘 터지면서 일단 얼려줍니다. 역시 자이언트 몸빵 대고 세시로 들어가죠. 역시나. 자, 멀티방 저기 다 정리하고 라벌 돌리면서 나중에 이제 박지만 없애겠다라는 건데, 자, 스타즈 선수 과연 될지. 자, 퀸이 근데 어디 갑니까? 아, 퀸이 넬르미를 투입했지만, 오, 퀸 들어간다. 야, 퀸 넣어줍니다. 기어코 넣어줍니다.
자, 지진마법 써주고요. 자, 투명, 투명을 오히려 지금 퀸한테 깔았어. 퀸으로 방출기 두 개랑 멀티 그냥 무조건 잡아버리겠다. 지금 그런 의지가 보이죠? 투명 하나 더 있는데 써줘야 되는 거 아니니? 일단 그냥 갑니다. 자, 지상석궁이 퀸을 때리고 있는데 뭐 이 정도면은 스킬 썼을 때 둘 다 제거할 수 있겠네요. 어, 투명 깔았다. 오, 투명 깔아서 멀티를 잡아주고 방출기 잡아줍니다. 야, 이렇게 되면 여섯 시 쪽에 투석기 위에, 어, 대가리 위에다가 박쥐마법 쓰겠죠? 와. 자, 근데 저거 지금, 어, 일단 투석기 올리고요. 아이스 마법 두 개나 있네. 야, 스타즈, 라박. 오지는 또 설계 나왔습니다. 자, 빨콩이 나오지만 벌룬이 너무 많아요. 자, 박쥐가 이제 또 여기서 흩어지면서 건물들 다 제거하면은 완파가 될 걸로 보입니다. 야, 라박 오졌네. 내가, 제가 기차, 이렇게 하면 편하긴 한데, 나중에 화, 이게 화질도 그렇고, 뭐랄까, 음, 게임 소리도 안 나기 때문에 좀 답답하면 답답해. 내가, 나, 저도 답답합니다, 이거는. 자, 홀방으로 갑니다. 자, 로얄 챔피언도 넣고요. 오, 로챔에다가 힐러를? 자, 로일입니다, 로일. 이즈케이? 아니, 여기 무슨 약간 무슨 다이빙? 아니면 뭐, 뭐, 뭐 피겨, 피겨 스케이팅인가요? 뭐 예술 점수 있어? 뭐 도마입니까, 이거? 아니, 왜 예술 점수가 있는, 어, 이런 설계를 굳이 왜 하는 거야? 자, 대공포 잡아내고 헤드헌터 들어갑니다, 두 개. 자, 아, 올림픽 기간이라서 약간 이런 공격을 하는 건가요? 자, 헤드헌터가 아처퀸도 잡아줬어요. 근데 로챔이 뭘, 로챔이 여기까지 하려고 한 건 아닐 텐데. 여기까지인 건가? 아, 바바킹은 못 잡을 것 같고요. 여기서 일단 마무리가 되고, 이제 라벌 돌아가는데, 멀티 세 개. 자, 일단 비행선으로 투명이 세 개가 있네? 투명 세 개. 설마, 슈법이 나올라나? 에이, 에이, 설마. 아이스를 올려주고, 역시나 슈법은 아닙니다. 투명이 근데 세 개나 있네? 자, 멀티 센터 쪽에 비행선을 잡아주고, 어, 앞쪽에 있는 거는 벌룬으로 그냥 잡았어요. 자, 벌룬 투명 깔아주면서 투석기 위로 보내줍니다. 근데 벌룬에게 투명 사용하기가 약간 까다로운데, 야, 투명 너무 잘 써주는데? 자, 투석기도 제거됐고, 싱글이표도 제거됐고, 미니언 미리미리 뿌려주고 있고요. 벌룬이 너무 많아. 야, 이것도 지금, 자, 근데 지금 대공포랑 아처타워 두 개. 자, 투명 깔아주고 보내줍니다. 야, 워든 꼬챙이와 벌룬으로 대공포 잡아. 야, 이거 벌룬을 투명 쓰기가 상당히 힘든데, 워든이 죽었지만 시간이 너무 많아. 시간이 지금 일 분 넘게 남아있어요. 헤드헌터는 여기서 바바킹 좀 더 다, 다 제거됐을 때 헤드헌터는 나중에 정리해서 써줄 수도 있고, 여기다가 지금 투입해줍니다. 바바킹을 빠르게 잡아내는 게 어, 좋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벌룬이 조금 나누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거 지금 저장고가 너무 많아. 아, 벌룬이 안 나누어집니다. 아, 이거 다 제거할 수 있을까요? 미니언이 있긴 한데 저장고 체력들이 어, 그렇게 많진 않네, 저거는. 자, 저장고 하나 제거됐고 법사가 열심히 제거해주고 있습니다. 자, 마법사가 다크 저장소는 잡아줬고요. 오, 저장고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어. 오, 자, 정제소 하나, 그리고 장인의 집 정, 저장고 하나인데, 자, 해골트랩이 나오면서, 자, 약간의 어그로를 끌고 있는데 뒤쪽에서 저장고 제거하고 다가오면서 미니언들이 정제소를 처리해주면서 완파를 가지고 옵니다. 이게, 이게 소리를 켜버리면은 해설 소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꺼놨습니다. 자, 퀸을 놔버리고, 자, 지금 바바킹, 비트킹 들어갔고요. 어, 자, 퀸도 넣어주고, 바바킹은, 바바킹이, 비트킹이 있는 곳으로 넣어주려고 하네요. 근데 바바킹이 스킬 써가지고 비트킹하고 저기 투석기까지 잡을 수 있을까요? 로얄 챔피언도 넣어줍니다. 어, 그럼 잡을 수 있지. 자, 아처퀸은 벽을 뚫어가지고 멀티를 정리하러 가요. 그리고 로얄 챔피언까지 퀸으로 잡겠다라는 설계입니다. 힐러 들어갔죠? 이제 자, 이제 퀸힐이 이제서야 시작이 됐어. 야, 삼십 초가 지나고 힐러가 투입이 되네요. 자, 또 벽을 열어주면서 퀸을 다시 빼줍니다. 얼굴이 세 마리가 나왔네. 자, 센터 쪽 방출기는 잡아내지 못했고 바바킹은 이제 죽었고요. 얼굴에다가 독마법 사용해주면서 잡아줍니다. 자, 바바리안을 저기 투입했죠? 내전탑 체크했고요. 독수리 타워 열렸네. 아이고, 퀸 분노 깔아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힐러야 일어나! 힐러야 자면 안돼! 오, 일어났다. 자, 힐러가 일어나면서 퀸 체력을, 아이고 아이고 안돼, 일어나! 오, 일어났어, 일어났어. <laughs> 자, 자, 퀸이 살아났어요. 자, 그리고 센터 쪽에 지금 벌룬 한 개 보내주고 있죠? 검콩 체크하면서 돌풍선 들어갑니다. 그리고 당연히 독수리 타워 쪽으로 라벌 돌아갑니다. 퀸으로 홀을 잡는 설계네요. 퀸은 절대 죽으면 안 돼요. 자, 여기서 이제 헤드헌터 넣고 바로 무적 사용해서 어, 점핑 트랩에 헤드헌터가 한 마리 날아갔지만 한 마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자, 퀸을 잡아줬고요. 오, 퀸이 홀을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아. 자, 돌풍선이 센터 쪽에 있는 멀티, 어, 충분히 예티가 나오면서 제거해주고, 예티가 나오네. 예티로 잡아주고요. 자, 라바에는 이제 다 터졌고, 어, 분노를 일단 투명 깔아주면서 퀸을 홀을 잡아줍니다. 자, 또 분노 깔아서 투석기 위로 바로 올려보내려고 하는데 투석기가 그걸 알아차리고 공격을 하지만 벌룬이 빠르네요. 자, 대공 벌려주면서 진행합니다. 야, 이것도 미쳤네.
아, 야, 영파트가 이것도 퀸힐각이랑 바바킹하고 로챔이 너무 잘해줬네. 자, 클라우스도 완파를 들고 오면서, 와, 이거 진짜 월챔인데, 이거 느낌이. <laughs> 자, 다시 한개차로 도망갑니다. 자, 비행선으로 아이씨유 선수가 홀을 잡으러 갑니다. 자, 싱글 인페르노 타워를 지금 정리하려고 예티를 가지고 왔네요. 자, 싱글 타워 제거하고 있고, 어, 근데 아처퀸을 세 시 쪽에 넣어줍니다. 퀸힐 호그 조합이에요. 어, 근데 싱글! 어! 어, 잡았어, 잡았어. 자, 싱글 잡아냈고요. 퀸 스킬이 빠졌다. 아이고. 아이고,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뭔가 일어나가지고 제가 못 봤는데 퀸 스킬이 빠지고 맙니다. 바바킹한테 힐러도 뺏겼어. 아, 아이씨유. 아, 이러면 안 되거든요. 바바킹이 아직 스킬도 남아있기 때문에 힐러 계속 데리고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아, 곤란한데? 자, 아이스만 올려주고요. 진행하는데, 아, 힐러가 너무 많이 딸려갔어. 바바킹은 죽을 생각이 없어요, 아직까지. 유니콘만 퀸 체력을 채워주고 있어요. 바바킹 체력이 오히려 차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이거는 퀸힐이 아니고 킹힐입니까? 아, 자, 월브로 벽을 열어주고 바깥쪽으로 빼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야, 이거 홀, 이게 뭐야, 이거. 근데 이거 어떻게든 진행이 되고 있긴 했는데, 힐러가 아프다. 아, 힐마법 깔아주면서 힐러를 살려주지만 멀티가 아직 살아있어. 자, 분노 깔고 진행을 합니다. 야, 힐마법으로 지금 힐러가 살아나고 있어. 근데 멀티를 못 잡아주고 있어. 로챔을 넣었는데 빨리 잡아줘야 되는데, 저거 힐러 살아야 되는데. 이거 퀸으로 홀 잡는 설계예요. 어, 근데 홀 주위에 방타가 이제 없어. 근데 힐 마법을 썼단 말이야. 호그 쪽에, 호그 쪽에 분노 써야겠다. 이거 도박해야 돼. 아니다, 아니다. 그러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어, 힐 마법만 써야겠다. 힐 마법 없구나. 이제 다 썼구나. 자, 홀 올려주고요. 분노 깔아줬습니다. 벌룬도 넣어주네요. 아, 껌콩! 어, 그래도 홀은 잡아주겠다. 아직 로챔 스킬 남아있고. 아, 설마 이거 극, 극복인가, 이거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아이씨유가 이런 아이씨유가 아닙니다. 우리 아이씨유는 그, 이런, 이런, 이런 극복을 못하거든요? 로챔 스킬이 아직 남아있네? 어? 호그 다 죽었는데? 이게 된다고? 자, 로챔 스킬이 끝까지 안 빠집니다. 여기서 쓰면서 멀티 인페르노 타워, 장인의 집, 저장고, 정제소 잡아주고.
어, 어, 완파야. 여기서 퀸오커스는 이별을 하되, 이별을 하되, 어, 저 구십칠 점 이 퍼센트 평균 요거 넘어가야 됩니다. 지금 실시간으로 올라가고 있죠? 실시간으로 올라가는 거는 그럼 이거 사람이 지금 보면서 하는 거야? 진짜 이거 그 업, 지금 보니까 퍼센트 이거 올리고 옵저버가 없네. 이거는 조정 안 하고 이거 올리는 사람이 있네. 엔지니어가 있네. 어? 지금 하나 제거될 때마다 영 점 이씩 올라가고 있는데 <laughs> 저게 에이아이라고요? 저게 에이아이라고? 저게 가능하다고? 아, 사람이 해도 약간 어렵긴 할 것 같은데 에이아이가 저게 된다고? 어, 신기한데? 그거 어떻게 에이아이가 인식을 하는 거지? 저는 도, 도저히 제 머리는 이해가 안 되는데요? 어쨌든 지금 벽을 뚫어가지고 아처 퀸을 홀방으로 넣어주려고 하는 것 같아. 근데 퀸이 어, 아래로 내려가요. 다행히. 자, 클랜성 나온다. 독! 아이스! 자, 유타가 현재까지는 아직 어. 아, 월부 어디 갑니까? 월부 절로 가면 안 되는데? 어? 홀방 쪽 뚫어야 되는데 저기를 뚫어버리네? 어, 이렇게 되면 홀을 어, 다른 방향으로 지금. 근데 퀸이 내려올 것 같긴 해. 아, 다시 간다. 아이고, 멀티로 갑니다. 말 꺼내자마자 위로 가네. 이거 어떡하냐? 바바킹 헤드헌터 넣어주고요. 뭐 바바킹은 잡아줍니다. 어, 어쩔 수 없이 홀 쪽으로 드래곤 라이더를 투입합니다. 이거는 그냥 지금 퀸오커스는 이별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별 퍼센트만 높으면 되기 때문에 유타가 어, 그냥 홀 쪽으로 넣어요. 원래 이게 계획이 아닌 것 같아. 아까 월부 투입 방향을 봤을 때는 어, 그쵸? 어, 이일공오이구 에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Follow thank you. 한국인이십니까? 외국인이십니까? 어, 외국인이십니까는 한글로 하면 안 되잖아. 자, 무적을 써가지고 홀을 잡고 있습니다. 돌풍선 넣고 음, 진행하고요. 자, 로얄 챔피언 아직 안 넣었네. 야, 근데 이게 약간 투입이 약간 이상하긴 한데 역시나 설계대로 가, 가는 건 아닌 것 같죠? 자, 헤드헌터 넣어서 로얄 챔피언 잡아줍니다. 근데 이 완파가 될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지? 자, 아처퀸 스킬은 아직 안 썼어. 오, 살았어. 아처퀸 스킬 안 빠졌어. 자, 로첨 쪽에 투명 깔아주고 멀티 잡아주고요. 자, 퀸 스킬 쓰고 클랜성 로얄 챔피언 도짜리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유타가 지금 구십팔 퍼센트 넘어갔기 때문에 이미 승리는 확정을 지었지만, 자, 이게 완파가 될지. 오란파를 하면은 오란파를 한 에이티엔하고 만나게 되는데요. 야, 유타도 완파를 들고 오면서 오란파로 에이티엔과 만나게 됩니다.